그런 집들도 글쎄 둘이 가지런히 베개까지 다 놓고 이제 아주머니가 문 열어줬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나 그저 남의 신혼 부부겠으면 부부가 상관없이 전질이 휘두르매 저짝 방에 누기 다른 사람과 자는가 이렇게 사케질 한단 말이야.
음, 음, 음,
근데 이 대한민국에 오니까나 아니 언제 여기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서희입니다.
한서희 어머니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 엄마와 함께 합니다.
<laughs>
어, 오늘은요, 어, 제가 이제 가끔 가다 밥 먹으면서 엄마한테 물어보거든요. 물론 뭐 대한민국에 오면 엄마 뭐, 뭐가 제일 마음 편하고 좋아요? 이런 거 물어보긴 하는데 가끔 이제 이 다른 주제에 따라서 <laughs> 얘기가 나오면 저녁밥 먹을 때 엄마 한국에 오니까 뭐가 제일 마음 편하고 좋아요? 물론 조직 생활도 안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우리를 감시 안 해서 좋긴 한데 그 외에 뭐가 좋은 게 있어요? 하니까 잠을 편안하게 잘 수 있어서 좋대요. 북한에서는 왜 잠을 편하게 못 잤어요?
맞아. 거기는 있지 이미 순간에 예고 없이 반장님을 데리고 다니면서 숙박 검열을 한단 말이야.
네. 네. 아, 숙박검열.
그러니까 나 마음 놓고 잘 수 없다고. 어느 순간에 밤에 그것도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이, 이, 이때 와서 한참 사람들이 잠들 때.
어, 와, 음,
그러면 반장들 앞서야만 문을 열어주거든. 그러니까 자기네 안전원입니다.
음,
안 열어주는 게 많거든.
음,
그 숱한 사람 집은 문을 부수겠니? 그래서 반장, 반장들이 또 먼저 반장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예고 없이 이 안전원들이 오기 때문에 이미 전에 우리 인반 사람들 보고 좀 친척들이 많이 드나드는 그런 만한 사람들한테 야 너네 이럴 때는 문 안 두드리 문을 열지 말라 반장입니다 하면 밤에 한밤에 내가 문 두드리면 문 대답도 하지 말 가만히 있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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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몇 번 두드렸다. 어, 이 집이 진짜 아까 어디 간다고 그랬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음. 아니, 근데 그 인민반장을 앞장 세워서 앞잡이가 <laughs> 되는 거네요.
앞장 세우는 게 아니라 우정 이민반장이 안 나서면 문을 열어 아이 준다고.
아, 음, 음,
반장입니다 해야 열어준단 말이야 사람들이.
음, 음.
그 대개 안 열어주지.
음, 아니 근데 그 숙박 검열할 때 대장 숙박 대장 같은 거 들고 다니잖아요.
응, 들고 다니지.
안전원들이.
응.
그러면 이 집에 여행 갔다 오면 여행 간 거를 그 담당 보안원은 다 알 거잖아요.
아니 가까운 청진이나 뭐 어디에 장사 갔다 하거나 이러고 이 집에 아까 나한테 연락이 했습니다.
아, 아,
그리고 오늘 떠났다.
음, 음,
내가 이리지. 오늘 떠나는데 무슨 그거 알아보겠니? 그래 숙박 검열 하는데 아 숙박 검열하면 아, 아 어떤 집에 들어가면 이렇게 자는 집에 내가 문 두드려서 그 집에서 열어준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럼 뭐 어르신네 집이란 말이야. 한 오십 대 되는 그런 집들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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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열어주는 데는 턱 보면 거기 아들이 눕고, 근데 그 집 세대주 아니고 무역하는 사람이 눕고, 굳이 엄마가 눕고, 이렇게 그런 장면이 있을 때 많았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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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상한 장면이네, 그건.
어, 이상한 장면. 그럼 난 내가 바빠서 뛰나오는데 안전은 그냥 전지를 비치고 그러거나 말거나 이렇게 휘두르면서리 그렇게 본단 말이야.
<laughs> 어, 어, 그러면 그 안전원이랑 숙박검열을 하면서 지금처럼 그 어색한 상황, 뭐 신혼부부집도 있을 거잖아요.
아이,
좀 그런 상황은 없었어요?
그러면 있지. 그런 집들도 글쎄 둘이 가지런히 베개까지 다 놓고 이제 아주머니가 문 열어줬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나 그저 남의 신혼 부부겠으면 부부가 상관없이 전지를 휘두르매 저짝 방에 누기 다른 사람과 자는가 이렇게 사케질 한단 말이야.
음, 음, 음,
근데 이 대한민국에 오니까나 아니 언제 여기는 숙박검례를 한 적이 있니?
음,
무슨 누가 어디를 가겠으면 가고 여기는 증명서 없어도 차표만 있으면 그저 케이티엑스 타, 케이티엑스로 타고 그저 나가면서 툭 찍고 나가면 끝이고, 그 다음에 열차 안에서도 검례를 하는 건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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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음.
그러니까 나 너무 좋지.
근데 이 숙박검열을 왜 하는 거죠? 북한에서는?
그러니까 나 저게 이상한 사람들이 어, 와서 어, 중국으로 도강하거나 대한민국으로 가려고 시도하는 사람들 이런 걸 잡기 위해서
음, 음, 어, 음, 음, 음. 아니, 전국이 다 하는 거잖아요.
다 하지.
국경연선.
응, 그러니까 만약에 평양에서 누가 사라졌다 하면 높은 고위급 사람이 뭘 하다가 사라졌다 하면 온 집안까지 전국이 다 회람장 띄운단 말이야.
어, 음, 전국. 음, 음,
이름까지 적어가지고 나이는 얼마 되고 키는 얼마 되는데 이런 사람을 어, 보면 무조건 신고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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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평상시가 보통 그렇단 말이야.
음, 음, 잘 수가 없네.
항상 마음 놓고 사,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어느 사람이나.
어, 그러면 숙박검열할 때 만약 이 숙박검열에 단속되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인 거잖아요. 여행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이 집 주소로 와야만 거기서 그 집에서 잘 수 있는 거잖아요.
응, 그렇지.
근데 그렇지 않고 다른 집으로 됐는데 이 집으로 와서 잔다. 이것도 불법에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여행증명서를 발급받지 않고 몰래 불법으로 여행 와서 이 사람 집에서 자는 거. 자기 집 친척이라고 해도 불법이에요.
그렇지.
그런 사람들을 다 단속하는 거거든요. 또 중국에서 국경연선 같은 경우에는 중국 사람들이 몰래 도강해가지고 북한에 있는 사람 집에서 몰래 돈 주고 숙박해서 장사하는 거. 이런 것도 또 역시 단속 대상인데, 그러면 만약 걸렸을 때 우리 아파트에는 그래도 고위 간부들도 있고 중국 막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좀 별의별 사람들이 좀 많았잖아요.
응, 응, 응.
돈도 좀 잘 버는 어, 사람들도 있어.
골동장사다. 응.
그럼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단속이 되면 안전원이 어떻게 해요? 음,
단속하면 안, 군 안전부로 끌고 데려가지.
음,
그럼 거기서 조사해서 이, 이 사람은 보위부 대사이다.
음, 음,
응? 정치적 그런 선을 넘었다 하면 보위부에다 넘기고, 조사해보면 말하는 거 보고 왜 왔나 하면, 아, 나 여기 그저 놀러 왔습니다 하면 놀러 왔다는 거 거짓 아니 두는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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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걸 다 거짓말로 생각하지. 그러니까 나, 야, 증명서 보자.
음,
없지. 신분증만 보여주면. 니 그래 어디서 사냐 하면 청진에서 삽니다.
어,
뭐 어디면 함흥에서 삽니다. 뭐 이렇게 말하면 이거는 이상한 사람이다.
음, 음,
이렇게 생각하고 보위부에다 넘겨준다고.
음,
그 다음에 어, 무단 숙박했다 하면 그저 군안정부에서 자기네가 알아서 이렇게 처리하고 뇌물을 받아먹고 이 사람 내보내줄 때도 있고, 힘이 없는 사람은 그냥 그저 노동단련대에 또 가고 이렇게 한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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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르장가고, 음. 그러니까 보통 이 숙박 검열이 정말로 나쁜 사람이 있나 뭐 이거를 보는 것보다는 제가 알기에는 뇌물을 받아 먹으려고 안전원들도 뇌물 받아 먹으려고 하는 게 있고 숙박 검열 겸 그런 것도 하잖아요.
응, 그렇지.
비디오 검사.
맞아.
어, 비디오 검사. <laughs> 옛날에 우리는 비디오라고 하면 생서 씨디, 씨티는 엄마 병원 가서 이렇게 찍는 거고 <laughs>
씨티, 씨디. 어, 아이, 아이, 우리 씨티를 돌고 본 건 뭐야?
우리 몸 아픈 데 있나 없나 찍는 거를 씨티라고 하고 어, 씨디 플레이어기라고 <laughs> 하는데
응, 응. 씨디. 그거 도광제들이 가져다 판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씨디 플레이어기도 팔고 또 그 안에 그 볼 수 있는 영화 드라마들 이런 거 많이 팔잖아요.
응, 중국 사람들이 가져다.
그거 숙박 검열 하다가 들키는 집이 있잖아요. 있었어요?
그렇게 있었지.
어떤 집이었어요? 어, 어,
젊은이 이제 부부간들이 살면서 그 씨디 안에 알이 있으면, 어, 씨디알이 있으면 무조건 이거 본 걸로 취급하고, 모르고 치우지 않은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들키는 게 많지.
알, <laughs> 씨디가. 어. 근데 어떤 씨디가 있었어요?
어, 어떤 씨디인가 하면 남한의 드라마라든가 우리 대한민국 드라마를 무서워한단 말이야.
들킨 집이. 어, 한국 드라마?
친척이 남한에 갔다면 완전히 그 돈을 보내는 것도 못 받게 한다잖아.
음, 음.
그거 받으면 다른 데를 추방시킨대.
음. 그러면 숙박검열 들어갔을 때 남한 드라마 씨디를 들킨 집이 있었어요?
어, 있었어.
어떤 집, 어떻게 들켰어요, 근데?
어, 문 열고 들어갔는데 내가 먼저 앞서서 들어갔는데 그 사람들이 그거 보다가 반장님다 하니까나 어, 미처 그런 거 치울 생각 안 하고 이렇게 보다가 그 다음에 내 눈지질 하니까나 바빠서 막 치우는 흉내난데 뒤에서 안전을 봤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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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 안전원이 그거 보고 내놔라고, 그 씨디를 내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야니 그거 아야 그저 꼼짝달싹 못하고 그거 훌 내놨지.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집은?
아야 그저 뭐 노동 단련 데로 가지 않으면 응?
음,
추방시키고 이런다 결국은. 그러니까나 남한 드라마로 보지 말라는 뜻으로 계속 그저 숙박 검열을 계속하고 항상 그저 이, 이 사람들은 만약에 자금이 딸리거나 자기한테 필요한 게 있으면 아, 이거 오늘 이, 이 아파트가 채야 되겠다.
음, 음,
아, 오늘은 저짝 잘 사는 아파트가 채야 되겠다.
음,
이렇게 이용한단 말이야.
음.
안전원들이.
그러니까 이게 그 지역에 따라서 잘 사는지 못 사는지 못 사는 동네를 갈라가지고 일부러 잘 사는 동네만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또 단속 당하는 입장에서는 단속 당했다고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안전원들 같은 경우는요, 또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지들끼리 그거 단속한 거를 갖다가 집에 와서 돌려봐요.
자기네가 또 본다.
자기네가 봐요.
응, 맞아.
보고 자기네 인맥 있는 사람들끼리 야, 이거 좋은 거 하나 뺏었는데 너도 벌래? 하고 단속한 사람들이 더 이렇게 돌려보고, 이게 숙박검열이 숙박검열만 아니라 그야말로 그 자기들이 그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단속 아닌 단속을 하는 그런 게 어쩌면 뇌물?
응,
이런 부정부패가 더 이제 만연하지 않나. 숙박검열의 목적이 북한 체제 유지하고 김일성, 김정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북한의 이제 그 권력을 쥔 보안원들, 경찰들도 자기들의 이제 돈을 벌기 위한 부정부패한 것들을 하고 있는데, 아마 우리 대한민국에서 그랬다면 정말 큰일 나겠죠.
응. 대한민국에는 그런 거 찾아볼래야 볼 수 없잖아.
음, 숙박검열이 뭐예요?
어, 숙박검열이라는 게 여기는 뭐 아예 말도 조차도 모르는데, 그래서 이 북한은 안, 사람들이 안전원만 보면 무서워서 벌벌 떨어요.
음, 음, 어, 어,
아, 내가 죄진 것도 없이 매난이 지나가다가도 인사만 깍듯이 하고 바빠서 꼬리 빽빽하게 냈다 뛰는 사람도 있고, 응, 죄진 것도 없는데, 그래, 아, 동무 거기 좀 서라고.
맞아요. 음. 뭐 죄, 죄진 것도 없는데 왠지 떨리지.
그리고는 그 사람 세아서는 돈이 있, 좀 사는 것 같아 하니까나 내가 지나가다 들어보면 그 사람한테 야, 내 오늘 이, 이거 좀 필요한데 이거 좀 해달라 하니까나 가자고 또 그래가지고 그래 데려가서 담배 한 막대기 술을 또 몇 병 이렇게 해서 구매해서 줘 보낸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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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주면 또 꼬는 잡는단 말이야. 매난이 궁거를 잡아서 그렇게 하니까나 북한 사람들은 숨도 바로 쉬고 잘 새도 없습니다.
음, 그렇지. 어. 근데 한국은 뭐 오히려 경찰들을 보면 죄 지어서 떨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당당하고 오히려 안전한 느낌을 받고, 어,
그러게 오히려 공손하게 인사하면서 아, 어디 가십니까? 아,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 없는가 하고 이렇게 물어봐주고 얼마나 따뜻하게 대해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런데 여기 경찰서에 가보면 아, 사람들이 오히려 경찰한테 막 이렇게 큰소리 치고 자기 안 그랬다 뭐 그랬다 이렇게 막 큰소리 치는데 경찰 사람들은 아, 그렇습니까?
음, 따지고, 어, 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달래주고 오히려 이러는데 북한 안전원들은 완전히 뭐 그랬다가는 뺨이 몇 개 나가는지 모릅니다.
음, 음,
그러니까나 사람들이 그저 공소원이 그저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해달라는 대로 해주고 삽니다.
음.
그러니까 나 숙박검열이라 하면 나도 막 질색이 나간다. 이제는 신혼부부들이 자는 방에도 들어가서는 남편이 이불 팍 쓰고 있으면 이불 확 제끼고 그러면 아예, 아예 홀딱 벗은 상태로 그렇게 막 그거 보이고 그런 것도 난 몇 번 봤단데, 야, 내 말할 말이 아니돼서 말.
음. 어, 진짜. 어, 진짜. 아니, 저도 그럴 뻔했어요.
아,
엄마네 집에 휴가를 갔는데 숙박검열 온 거예요. 근데 저는 다른 방에 이제 누워 있었는데 이불 쓰고 누워 있었는데 제 후레쉬로 제 얼굴 쪽으로 이렇게 이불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 팍 펼치면서 나 이불 들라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내가 인민보안성 출신이잖아요.
그러게 말이야.
근데 보안성 출신이니까 지보다 또 높은 소속기관에 있으면 보안원들은 또 그게 있어요.
근데
등급에 따라서 지방보안원들은 인민보안성에 소속돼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뭘 하는 사람이건 굉장히 설설설설 길거든요.
그렇지.
기차 타도 내가 신분증 인민보안성 소속으로 이게 딱 신분증 보여주면 배우라고 할지라도 열차 승무원 안전원들이 침대도 막 이렇게 안내해주고 엄청나게 잘하거든요.
응. 네. 응.
그러니까 북한은 권력이 없으면 대한민국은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벌고 그 돈으로 뭘 마련하고 막 이렇게 해서 당당하게 산다고 하면 북한은 진짜 돈이 없고 권력이 없으면 사람 대접을 못 받는 곳이에요. 제가 만약 그때 자고 있었는데 얼굴에 후레쉬를 펼쳤을 때 인민보안성이 아니라 다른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다면 저도 아마 이불 다 벗기고 저한테 일어서라, 어디서 왔냐 삿대질하면서, 그것도 보안원들이 술 먹고 숙박검열 다니잖아요, 지들이.
그랬을 거예요. 그런단데 술 먹고.
왜냐면 다니다가 어떤 집에서 술 먹고 가라고 그러면 또 거기서 술 한 잔 거하게 하고 취한 김에 욕도 하고 막말도 하고 발로 걷어차기도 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그런 정말 만연한 행태들이 어, 북한 주민들은 아직도 거기서 그런 걸 겪고 있다라는 거죠. 살기 위해서 북한 주민들은 버티고 있을 뿐인데 대한민국에서는 저도 정말 두 발 편하게 벗고 마음 놓고 잘 수 있는 게 오히려 여기는 드라마 때문에 잠이 안 와요, 여러분.
응. 응. 맞아. <laughs> 드라마를 꼭 마주 보려고.
<laughs> 드라마를 마저 보려고, 좋은 프로그램 있다면 저거 보려고 잠을 못 자는 거지 숙박검 들려서 사람을 괴롭히거나 이런 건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런 걱정은 하나도 없지 뭐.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잠을 편하게 <laughs> 잘 수 있어서 네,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래. 웬만하면 인민반장님의 집은 잘 안 보는데 좀 술 거나하게 먹고 어, 어, 바뀌거나 이런 사람들이 반장님 집은 그럴 때 있다만 그러니까 우리 후에 제기하지.
음, 새로 바뀌거나 어. 음, 네.
아니 왜 술 먹고 반장님 집까지 그렇게 와서서 두진가 누가 반장질 하겠는가 못하겠다고 막 이렇게 제기하기도 하고 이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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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잘 안 보고 그때 너를 그럴 때 그래 내가 말했어 후에.
음, 음,
누가 반장질 하겠는가 하고 남의 자식이 자는 거 어?
음.
이불까지 펼치면서 전지불까지 피, 응, 비치고 이렇게 한다고 말했어.
아무튼 이래요, 북한은, <laughs> 여러분.
아, 세상에 북한은 왜 뭐, 뭐 부끄러운 것도 없이 안전원들은 자기한테 사욕이 리속이 된다 하면 사정없이 잡아내려고 자는 사람이 이불 팍 희뚝 번져놓지 않겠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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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람의 인권이 기본적으로 보장되어 있지 않고 인격을 존중하지 않는 그 나라의 사회적으로 그런 데다 보니까 주민들이 그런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인권이 마음대로 유린당하고 그래서 이래도 어디서 그럴 사람도 없지.
네, 네, 네. 대한민국이야말로 사람들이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다고 조금만 그래도 난리가 나고 사람의 인격을 존중해 줄 수 있는 이런 대한민국에서 산다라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엄마와 함께 어, 북한의 숙박 검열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